안녕하세요. 미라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나무를 접겠는데요. 지난 시간에도 나무를 한번 접었었죠? 나무 이 탄입니다. 아주 쉬운 나무였고 이 나무는 약간 어려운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따라 해보면 쉬, 쉬워요. 한번 같이 나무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색종이 두 장입니다. 아, 초록색하고 밤색 어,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각형을 접습니다. 그리고 또 삼각형을 접어요. 다시 펴시고 사각형을 접습니다. 또 펴시고 사각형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사각 주머니를 만들 거예요. 자, 사각 주머니 많이 만들어 봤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사각형 이게 있죠? 이렇게 하면 삼각주머니고 이렇게 하면 사각주머니예요. 자, 사각주머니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좀 눌러주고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또 접고요. 뒤로 넘겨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여기까지 다 하셨죠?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펴고 손을 집어넣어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 집어넣으면 됩니다. 자, 이런 방법도 있고, 자, 봐요. 손을 집어넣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펼, 펼치는 방법도 있어요. 네. 첫 번째 방법이 쉬워요. 한번 다시 해볼까요? 자, 손을 집어넣으시고 다시 펴고 이거를 살짝 눌러요. 그러면 안으로 들어가거든요. 이게 가장 쉬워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시 펴시고 손을 집어넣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음, 이런 모습이 됐어요. 음. 이 가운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또 접고요. 음, 접지 않고 섞어야겠습니다. 밑에, 밑에 부분이 나오도록 이렇게 한 후에 가위로 이거를 잘라줍니다. 잘라주는데 어, 여기를 몇 번 정도 잘라줄까요? 한번 대략적으로 한번 다 잘라보기로 해요. 먼저 하나, 둘, 세 번 정도만 칼집을 넣어볼게요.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한 후에 이거를 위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아래로 접는 게 낫겠네요. 아래로 이렇게 하나 접고 두 개 접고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과정을 다 여기 여기 전부 다 이렇게 접어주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거를 이렇게 펼쳐요. 이렇게 펼칠 거예요. 근데 우선은 그렇게 하고 밑에를 한번 접어볼게요. 여기 부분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뒤로 접고 안 사이로 이렇게 집어넣어줘요. 여기도 바깥으로 한번 접고 안으로 접고 또 안으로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여기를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주면, 주면 모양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전체 돌았을 때 이렇게 돼요. 이 모양이 돼요. 그리고 나서 나무 대를 또 한번 접어보기로 할게요. 접고 이거요. 다시 펼치고 그리고 이렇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사각주머니를 만들어 줄 겁니다. 사각주머니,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접어주고요. 또 아래에서 위로 접습니다. 뒤에도 해서 이렇게 접어주고요. 좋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손을 눌러서 집어넣는다겠죠? 안으로 싹 되고, 반대쪽도 여기도 마찬가지. 가운데로 접어줍니다. 또 여기도 가운데로. 이쪽도 이게 됐으면 이거를 이 선에 맞춰서 접어주면 됩니다. 안쪽도. 여기도 이렇게 해서 나무가 완성이 됐고요. 이파리에다 이렇게 끼워주면 멋진 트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트리가. 자, 우리 친구들, 자, 이것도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 봐요. 더 좋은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만나기로 해요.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는 거 잊지 말아요. 안녕.